대전체 갖다 대면 어떻게 된다? 금속박이 쫙 하고 벌어진다. 네, 안녕하세요. 날로 먹는 물리학의 교사 김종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전기와 자기 단원에서 또 생겨라 전기 단원이에요. 아, 이제 여러분들 좀 지겨울 수도 있겠어요. 근데 왜 또 하느냐? 예, 여기 단원 어려우니까 여러 번 하겠죠. <laughs> 그죠? 예, 여기 단원이 여러분들 지금 정전기 유도 파트 하면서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난 시간의 수업 내용의 심화 버전이 오늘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난 시간 수업 내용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오늘 수업 도저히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지난 시간 수업을 한번 더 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활동지도 다시 한번 좀 펼쳐보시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활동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좀 이번 단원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필기해서 정리하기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활동지를 준비를 했으니까 활동지 여러분들 필기 잘하면서 한번 따라와 보세요. 지난 시간 복습 살짝만 하고 넘어가 봅시다. 자, 알루미늄 호일이 중성인 게 있었어요. 여기에 플러스로 이제 대전된 플라스틱 막대를 갖다 주면 원자핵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디에 몰빵이 되나요? 왼쪽, 오른쪽? 예, 어느 한쪽이라고 대답한 친구들은 지금 틀린 겁니다. 예, 전체적으로 고르게 분포가 되고요. 마이너스인 전자의 경우에만, 전자인 경우에만 이동을 해서 플러스 대전체에 가까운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이 알루미늄 호일을 우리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서 보기로 했었죠. 그래서 보면은 왼쪽에는 마이너스인 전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마이너스로 대전된 걸 볼 수 있고요. 위쪽과 아래쪽은 각각 뭘로? 플러스로 대전된 걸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서로 무슨 힘을 가한다? 척력을 가해서 벌어진다, 벌어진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구조가요, 사실 검전기의 구조랑 똑같아요. 우리 교생 선생님과 함께 검전기에 대해서 배웠었죠. 검전기 다시 한번 우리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검전기는 이 맨 위쪽에 이 동그란 부분 있죠. 예, 요것을 금속판이라고 부르고요. 겉쪽에 이 투명하게 쌓여있는 것을 이걸 유리병이라고 하고요. 가운데 이 굵은 기둥 같은 게 있는 게 이게 금속 막대, 그 다음에 이 주변에 있는 게 금속박입니다. 금속박은 아주 얇은 알루미늄 호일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금속박과 금속 막대와 금속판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의 금속 덩어리처럼 움직이게 됩니다. 마치 이 알루미늄 호일처럼 말이죠. 예, 그래서 검전기의 구조를 여러분들이 저걸 어떻게 그림으로 그리겠어요? 예, 여러분들의 그림 실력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으로 바꾸어 봤어요. 예, 맨 위에 있는 요 네모가 금속판이고요. 가운데가 금속 막대, 이 밑에 뭐라 그래야 될까? 시옷이 금속박, 그 다음에 이 네모가 유리병입니다.
예, 여기에 중성인 검전기를 하나 준비했어요. 보면은 위쪽에 있는 이거 뭐라 불러요? 이거 위쪽 네모 이거 뭐예요? 금속판이죠. 네, 금속판에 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개수가 서로 어때요? 동일하죠. 그죠? 동일하니까 뭐다? 중성이다 라는 거 알고 있고요. 우리 왼쪽과 오른쪽도 보면 금속박이 각각 중성을 띠고 있는 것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검전기가 지금 전체가 다 중성인 상태예요. 자, 이 상태로 플러스로 대전된 플라스틱 막대를 한번 갖고 와서 이렇게 갖다 대볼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전자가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겠죠. 왜? 네, 전기적인 인력이 발생하니까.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잡아당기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거 우리 인력이라고 부른다 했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그러면 선생님 위에 있는 플러스들은 아래로 밀려가야 되지 않나요? 척력이 작용하니까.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왜? 무엇은 이동을 할 수가 없다? 네, 정전기 유도가 일어날 때 원자핵은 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결과입니다. 결과를 해석을 해봅시다. 금속박에 플러스만 남았어요. 그죠? 금속박에 플러스만 남았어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금속박이 모두 플러스를 띠니까 무슨 힘이 작용해요? 무슨 힘? 같은 게 두 개가 붙어있네. 무슨 힘? 척력을 작용해요. 그래서 밖으로 이렇게 쫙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걸 보고 주변에 대전체가 왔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따라서 같은 전하를 띠는 두 금속박은 전기력으로 인해 서로를 밀어낸다라는 사실을 우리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전체가 있는지 없는지 이걸 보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검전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정전기 유도를 활용하여 물체가 대전되었는지 확인하는 장치를 우리 검전기라 그래요. 대전체 갖다 대면 어떻게 된다? 금속박이 쫙 하고 벌어진다. 예. 오개념을 격파해 봅시다. 우리 여기서 생길 수 있는 오개념들 몇 가지를 준비를 해봤어요. 첫째, 금속박의 원자핵이 처음보다 많아졌다. 원자핵은 플러스를 띠는 요 알갱이들을 의미하죠. 네, 플러스로 대전됐으니까 맞나요? 아닌가요? 플러스가 더 많아졌나요? 아닌가요? 정답은 X입니다. 네, 왜 X일까요? 원자핵 이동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여러 번 강조하고 있어요. 원자핵은 이동을 할 수 없으니까 처음보다 많아질 수도 없습니다. 처음보다 적어질 수도 없고요. 자, 두 번째, 검전기는 마이너스로 대전되었다. 이 검전기는 전체를 의미하는 거죠. 검전기 마이너스인가요? 아닙니다. 왜일까요? 예, 전자 개수 안 변했잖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플러스 몇 개? 5개. 검전기 전체에 마이너스 몇 개? 5개. 그러면은 검전기는 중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답입니다. 다음, 금속판은 마이너스로 대전되었다. 맞나요? 방금이랑 뭐 질문이 똑같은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얘는 맞아요. 네. 왜 맞죠? 물어본 부분이 지금 위쪽에 금속판만 물어봤잖아요. 금속판만. 네. 여기만 보면 플러스 몇 개? 3개. 마이너스 몇 개? 5개.
그러니까 원자핵보다 더 많아져서 마이너스로 대전되었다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 강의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1단원 드디어 끝났고요. 예, 정전기 유도라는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학습이 잘 되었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활동지를 보고 확인하려고 하니까 활동지 성실하게 잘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출 기한을 잘 못 지키는 것 같아요. 제출 기한을 잘 지키지 못하면은 여러분들 결석 처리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제출 기한 안에 제출해 주시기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